자, 이제부터 제가 할 거는 이렇게 다 모았어요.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는 거예요. 리저브에 있는 RBK, RBBK 횟수가 있는 키 하나랑 RBVO 이 두 개의 방을 공략하는 겁니다. 이 두 개의 방을 공략해서 여기서 weapon case를 먹으면 140만원, 키 툴을 먹으면 60만원, 그리고 레드 키를 먹으면 2천만원 벌 수 있는 거예요. 총은 총 따라 뭐 들 만큼 들어가지고 하나에 뭐 8만원 정도 팔면 되고, 자, 이걸 하면 됩니다. 근데 여기는 두 부류예요. 가방만 들고 가서 먹고 째는 부류랑 사람을 경계하면서 좀 파밍을 어느 정도 해서 가는 경우, 그거는 취향에 맞춰서 하면 되는데 저는 파밍을 좀 해 갈게요. 보통 교전이 많이 나더라고요. 자, 각각 키 가격은 검색을 해볼게요. 방금 VO는 8만원이었고, 아, 이건 좀 비싸네요. 15만원. 솔직히 똑같은 방인데 왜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네요. 그리고 여기 탈출 조건이 있습니다. 이 마크방을 노리면은 보통 가방을 지고 가는데, 아까 맨홀 뚜껑 같은 경우는 맨홀은 가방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다른 탈출구를 이용해야 되는데, 여기 위에 절벽을 타야 돼요. 12시 방향 절벽으로 가야 돼요. 이 탈출구는 조건이 있어요. 레드라벨 아이스픽이라는 근접무기랑 로프가 있어야 됩니다. 로프 같은 경우는 paracord라고 해서 절벽 로프예요. 두 가지가 있어야 돼요. 그 최소 조건이죠. 라벨 아이스픽 같은 경우는 어우야, 이 가격이 좀 비싸네요. 많이 올랐네요 이게. 아, 200만원. 이것만 200만원이네요. 이것만 200만원이네요. 근데 이거는 근접무기 들고 있으면은 안 잃어버려요. 안 잃어버려요. 로프가 있어야 돼요. 합이 한 대략 220만원 정도 하네요. 220만원 정도가 있어야 되네요. 그 첫 번째 챕터에서 돈을 모아서 이거 두 가지를 사고 키 툴까지 있다 치면은, 열쇠까지 있다 치면은 그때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. 바로 이거죠. 자, 레드라벨 이거랑 로프를 챙기시고, 뭐 키 툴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데 키 툴 있으면 좀 편하겠죠. 키 두 개를 이렇게 담아서 넣고 이제부터 진짜 시작하는 거예요. 저 같은 경우는 체력템을 좀 챙겨갈게요. 권총은 놔두고, 자, 이 가방 채워드릴게요. Scav 백팩 같은 경우는 이속, 다른 무거운 가방을 들 때마다 이속이 좀 줄어드는데 이건 그런 게 없어요. 그리고 이제 헬멧이나 이런 걸 좀 취향에 맞춰서 하시면 되는데, 제가 추천드릴 수 있는 거는 어떻게 드리냐면은, 저 무기 같은 경우는 뭐 알아서 드시면 되고, 딜러 보면은 여기 레그맨인데, 레그맨이 이 완두콩이랑 여기 있는 6B3TM 이 조끼가 그 방탄 성능도 되기 때문에 이거를 드는 게 좋아요. 여기 탈출하려면은 paracord, 로프, 밧줄이랑 레드라벨 아이스픽, 근접 그 곡괭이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, 그거 추가로 그 방탄조끼를 입고 있으면 탈출이 안 돼요.
방탄조끼를 입고 있으면 탈출이 안 되기 때문에 그 조끼 중에 방탄 성능이 있는 조끼를 입으면 돼요. 그 리그에 방탄 기능이 있는 리그를 입으면 됩니다. 그러면 해결이 돼요. 그 세 가지 조건이 다 돼야 돼요. 자, 이렇게 준비가 됐다. 이렇게 준비됐다 하면은 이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. 열쇠 두 가지 챙기시고 RBBK랑 RBVU를 챙기고 들어가는 거예요. 자, 스폰 지역이 되게 많은데 최대한 가까운 곳에 있는 곳 한 번만 보고 산 위로 뛰어서 탈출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리스크가 좀 있어요. 빤쭈런에 비해 리스크가 꽤 많이 있습니다. 죽으면 아머랑 헬멧이랑 가방이랑 총 다시 사야 되고 체력 치료해줘야 되고 먹을 거 먹여줘야 되고 손해가 이만저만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좀 안 죽기 위해서 전 총을 많이 드는 편이에요. 아예 진짜 근접무기랑 가방만 들고 뛰는 사람들도 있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우측 하단, 맵상의 우측 하단에 있는 이쪽에서 먹는 걸 좋아해요. 여기서는 그렇게 많이 안 마주치거든요. 근데 왼쪽 건물들은 사람들이 좀 많이 가요. 좀 이거는 좀 취향인 것 같아요. 제가 좀 해봤을 때는 오른쪽 하단이 별로 많이 안 오더라고요. 근데 여기서 운 나쁘면 3명이라 마주칠 때가 있어가지고 사람 마주치면은 꼭 수류탄 던지고 잊지 말고 수류탄. 자, 여기서 문 열리는 거 보이거든요? 아직 안 열렸어요. 자, 레이저 키고. 자, 없고요. 자, 키툴 있나 잘 봐야 돼. 키툴 없는 것 같아. 말동상은 이거 쓰레기라서 안 먹고. 자, 끄고. 자, 이러면 살짝 꽝이거든요? 살아야 돼. 살아야 돼. 본전이야. 근데 이쪽으로 뛰면 좀 안 좋은 게 저 돔에서 저격하는 사람이 가끔 있어가지고 좀 그렇게 많이 죽었거든요? 왼쪽에 싸운다. 자, 여기서 빤쭈런이랑 마주칠 수 있거든요? 조심해야 돼요. 아, 우측 뛰구나. 우측 사운드였구나. Scav 같은데?
근데 여기부터 뛰지 말라고 하더라고요. 만약에 여기 대기하는 사람 있으면 뛰는 소리면 다 들리니까. 레이저 키고 저기 위에 대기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서. 가끔씩 보스 나오거든요, 이쪽은. 안 열렸어 아직. 와, 죽을 뻔했다. 와, 씨, 권총이 죽을 뻔했네. Oh, shit. 이 친구가 끼, 오! 와, 씨, 여기 또 대기하고 있네. 다리 나갔다. 와, 씨. 저거를 그거까지 먹고 가면 좀 느릴 것 같으니까 빨리 갈게요, 그냥. 더 이상 시간 끌면 안 된다. 이게 문제가 위에서 또 대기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저 사람들이랑 저의 차이는 이 총 차이에요, 총 차이. 저는 솔직히 무장에 비해 좋은 총을 들고 왔거든요. 그래서 이긴 거야 지금. 나이도! 오, 아이템 박스! 야, 뛰어!
일로 가도 되죠? 여기 지뢰밭인가? 여기 오른쪽 아니죠? 여기 지뢰밭, 여기 지뢰밭 아니죠?